찬송 부르겠습니다. 백구십구 장입니다. 찬송가 백구십구 장 부르겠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옛날 용맹스럽던 다니엘의 경험과 유대인 다윗의 역사와 주의 선지 엘리야 바람 타고 하늘에 올라가던 일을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예수 세상 계실 때 많은 고난 당하고 십자가에 달려 죽임당하니 어머니가 읽으며 눈물 많이 흘린 것 지금까지 내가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그때 일은 지나고 나의 눈에 환하고 성경의 말씀 기억하면서 나도 시시때때로 성경 말씀 읽으며 주의 뜻을 따라 살려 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이백 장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이백 장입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눈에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비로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주 앞으로 저희를 불러주시고 구원의 하나님 앞에 경배하며 찬양하며 영광 돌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혹시 범죄하였을지라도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성결한 제물처럼 주 앞에 엎드리는 귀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영상으로 예배에 참여하는 성도들에게도 하늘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주님, 학대받는 땅 중국과 죽음의 전쟁터와 온 세상에 흩어져서 복음 전하는 하나님의 신실한 선교사님 주의 종들, 그 가정들을 지켜주시고 눈동자처럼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때를 따라 풍성한 은혜를 주시고 위해의 손길이 가해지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아버지, 오늘 아침도 저희들이 말씀을 나눕니다. 성령께서 권능으로 임하여 이 말씀을 깨닫게 하시며 굴복하게 하시고 말씀을 믿음으로 받는 축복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잠언 이십삼 장입니다. 일 절 말씀부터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내가 관원과 함께 앉아 음식을 먹게 되거든 삼가 내 앞에 있는 자가 누구인지를 생각하며 만일 내가 만일 음식을 탐하는 자이거든 내 목에 칼을 둘 것이니라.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라. 그것은 속이는 음식이니라. 부자 되기에 애쓰지 말고 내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지어다.
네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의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악한 눈이 있는 자의 음식을 먹지 말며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지어다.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 그가 네게 먹고 마시라 할지라도 그의 마음은 너와 함께하지 아니함이라. 네가 조금 먹은 것도 토하겠고 네 이름 아름다운 말도 헛된 데로 돌아가리라.
미련한 자의 귀에 말하지 말지니 이는 그가 네 지혜로운 말을 업신여길 것임이니라. 옛 집에서 옮기지 말며 고아들의 밭을 침범하지 말지어다. 대저 그들의 구속자는 강하시니 그가 너희를 대적하여 그들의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훈계를 자침하며 지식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채찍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네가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그의 영혼은 스올에서 구원하리라. 내 아들아, 만일 네 마음이 지혜로우면 나 곧 네 마음이 즐겁겠고 만일 네 입술이 정직을 말하면 네 속이 유쾌하리라.
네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정녕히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내 아들아, 너는 듣고 지혜를 얻어 네 마음을 바른 길로 인도할지니라. 술을 즐겨하는 자들과 고기를 탐하는 자들과도 더불어 사귀지 말라. 술 취하고 음식을 탐하는 자는 가난하여질 것이요 잠자기를 즐겨하는 자는 헐어진 옷을 입을 것임이니라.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임이라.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대저 음녀는 깊은 구덩이요 이방 여인은 좁은 함정이라. 참으로 그는 강도같이 매복하며 사람들 중에 사악한 자가 많아지게 하느니라. 재앙이 네게 있느뇨, 근심이 네게 있느뇨, 분쟁이 네게 있느뇨, 원망이 네게 있느뇨, 까닭없는 상처가 네게 있느뇨, 붉은 눈이 네게 있느뇨. 술에 잠긴 자에게 있고 혼합한 술을 구하러 다니는 자에게 있느니라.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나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그것이 마침내 뱀같이 물 것이요 독사같이 쏠 것이며 또 네 눈에 괴이한 것이 보일 것이요 네 마음은 구부러진 말을 할 것이며 너는 바다 가운데 누운 자 같을 것이요 돛대 위에 누운 자 같을 것이며.
삼십오 절 같이 봅니다. 내가 스스로 말하기를 사람이 나를 때려도 나는 아프지 아니하고 나를 상하게 하여도 내게 감각이 없도다.
내가 말하기를 사람이 나를 아프지 아니하고 나를 상하게 하여도
내가 언제나 깰까 다시 주를 찾겠다 하리라.
내가 다시 술을 찾겠다 하리라.
아멘. 네.
젊은 사람, 특별히 아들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그러나 자기 아들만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고 젊은이에게, 좀 경험이 적은 젊은이에게 주는 보편적 교훈입니다. 젊은이에게 먼저 금해라 그럽니다. 금할 것이 있습니다. 탐식을 금해야 됩니다. 오늘 보면 관원과 함께 음식을 먹을 때에 그렇게 말하고 있죠. 그리고 악한 생각을 가지고 대접하는 음식도 탐하지 말라는 정도가 아니고 뭐 아예 먹지 말라고 말합니다. 관원이 찾아와가지고 음식을 대접한다, 이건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관원을 불러내서 부탁을 하고 대접을 하는 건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럼 관원이 나를 찾아와서 대접을 한다? 관원이 대접하는 사람이 그 실력 있는 사람이에요. 관원이 뭐가 아쉬워 서민을 찾아오겠습니까? 관원이 서민을 찾아왔다고 하면 그는 보통 서민이 아니라 사회적인 지위나 돈을 가진 사람이죠. 아니면, 아니면은 정치의 권력을 가진 사람이거나 또 돈이 많은 사람과 인맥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정치인, 권력을 가진 사람, 관원이, 그런 인맥을 가진 사람 혹은 스스로 실력 있는 사람을 찾아와서 음식을 대접하고 뭔가 비합법적, 불법적 도움을 받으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을 기억하고 내 목에 칼을 두라 그랬습니다. 내 목에 칼을 두라. 무서운 말이죠. 더구나 삼 절에 보니까 그의 맛있는 음식을, 뭐 도움을 받으려고 와서 음식을 대접하는데 짜장면 대접하겠습니까? 갈비탕이겠습니까? 값비싼 맛있는 음식을 대접할 것이 틀림없는데, 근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의 그랬습니다. 그의. 그러므로 그의 맛있는 음식, 내 것을 준다, 내 것을 대접한다, 내가 온 힘을 다해가지고 당신한테 도움을 베푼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라는 말을 씁니다. 그냥 접대하는 음식, 아, 그 불러내가지고 그냥 밥이나 함께 먹자라고 말하는 단순히 그냥 식사나 함께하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말입니다. 그래서 삼 절 하반절에 보니까 그것은 속이는 음식이다 그랬습니다. 속이는 음식이다. 또 육 절에 보니까 악한 눈이 있는 자의 음식을 대접받지 말라고 말합니다. 악한 눈이 있는 자. 그 나를 이용해 먹고 나를 앞세워가지고 그 뭔가 좀 일을 해결해 보려고 하는 사람이 있는 거죠. 그런 사람이 나를 움직이기 위해서 음식을 대접하는 겁니다. 이렇게 대접하는 음식이니까 동네 짜장면 집에 가는 건 아니죠. 또 음식만 대접하겠습니까? 틀림없이 봉투가 왔다 갔다 하겠죠. 그래서 팔 절에 보니까 내가 조금 먹은 것도 토하겠고 네가 대접받은 것 이상으로 그를 위해서 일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냥 손해보는 정도가 아니죠. 아주 온전치 못한 겁니다. 그래서 탐식을 금해야 되고 음식을 대접받는 것, 의도된 음식 대접을 금해야 되겠고, 그다음에 두 번째 물질을 금하라고 말합니다. 부자 되기 애쓰지 말라 사절이에요. 그 재물은 날개를 달아가지고 독수리처럼 날아가 버린다. 부자간 재물이 그렇잖아요. 뭐 우리나라의 그 로또에 당첨돼가지고 일 등에 당첨돼가지고 막 수십억 수백억을 받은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의 결과를 쭉 이렇게 정리를 해가지고 인터넷에 올려놓은 글들이 있습니다. 그게 보면요, 거의 하나같이 불행하게 됐습니다. 심지어 형제들 사이에 난투가 벌어져갖고 뭐 형제 생명을 빼앗은 사람도 있고요. 뭐 부부가 이혼하는 경우는 있어요. 뭐 몇 건 있더라고요. 아내가 로또에 당첨됐는데 남편한테 안 주겠다는 겁니다. 그 이혼했대요. 그런데 로또 당첨금은 또 법원이 갈라주지도 않대요. 당첨받은 사람의 것을. 남자도 마찬가지죠. 근데 그렇게 얻은 돈은요, 금방 없어져 버립니다. 그냥 몇 년 되지 않아가지고 알거지가 되고 노름을 다 해가지고 다 탕진해버리고 말이죠. 빌려줬다가 못 갚고 그래가지고 자살하는 사람도 있고 노숙자가 된 사람도 있고요. 물질은 우리 날개를 달고 날아가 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물질이 날개를 달고 날아가지 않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써야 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목돈을 주실 땐 이유가 있는 거죠. 그렇게 하지 않으니까 자기 욕심이 무너질 때 같이 무너지는 거죠. 또 술을 조심해라고 말합니다. 이십 절 이하에 나오죠. 어쩌면 이렇게 술 마신 사람을 잘 표시, 묘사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이십구 절요. 삼십오 절까지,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도 나옵니다만요. 술 좋아하는 자를, 또 고기를 탐하는 자를 멀리해라. 사귀지 말라. 술 취하고 음식 사, 탐하는 자. 술 취하고 음식을 좋아하는 자들은 방탕하잖아요. 그런 사람을 피해라. 네, 더구나 이십구 절 이하에서는 술 취함에 대해 가지고 자세한 묘사가 나옵니다. 이런 묘사를 하는 걸 보면 솔로몬이 술을 즐겼다는 이야기입니다. 술을 즐기지 않은 사람은 이런 묘사를 할 수가 없는 거죠. 마침내 뱀같이 너를 물고 독사같이 쏠 것이고 네 눈에 괴이한 것이 보이고 네 마음은 구부러진 말을 할 것이고 바다 가운데 누운 자 같을 것이며 돛대 위에 누운 자 같을 것이며 때려도 아프지 않고 맞아도 아프지 않고 내가 깨면 다시 술을 찾겠다. 이럽니다. 그리스도의 자세가 아니죠. 우리는 술의 지배를 받아서는 안 되고 성령님의 지배, 예수님의 지배를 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다릅니다. 이십칠 절 이하에 보면 음녀를 조심하라고 말합니다. 음녀는 깊은 구덩이고 이방 여인은 좁은 함정이고 강도같이 매복하여 사람을 죽인다고 말합니다. 음녀에게 걸린 자, 단순히 십계명을 통해서 인생의 쾌락을 누리는 게 아니라 인생이 망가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가장 절제해야 될 것 네 가지 중에 하나로 그걸 꼽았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약자의 권리를 침범하면 안 됩니다. 약자의 권리를 침범하지 말라. 지계석을 옮기지 말라. 고아의 밭을 침범하지 말라. 그렇게 말합니다. 구 절에서. 십 절요. 이 지계석은 뭐 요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내 땅과 남의 땅을 구분짓는 큰 돌이에요. 근데 실력이 있는 사람, 강한 사람이 깡패들을 몇 사람 데리고 와갖고는 지계석을 갖다가 그저 내 쪽으로 많이 밀어버립니다. 그런 식으로 땅을 빼앗아가는 거죠. 또 고아들의 밭을 침범하지 마라. 고아들은 힘이 없으니까 지켜줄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나 어떻게 말합니까? 십일 절에요. 그들의 구속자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는 이야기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온 힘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굴복하고 하나님을 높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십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 경외하기를 힘쓰라고 말합니다. 여호와 경외하기를 힘쓰라. 교훈에 창, 저, 착심하고 지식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섬기는 것, 하나님께 순종하는데 몸과 마음을 다하라는 이야기예요. 정성을 다 쏟아 부으라는 이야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자녀 교육을 바로 하라고 말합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이죠. 예, 그리고 예, 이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효도하라고 말합니다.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라. 바로 이와 같은 것들은 지혜로운 사람의 삶에 나타난 중요한 표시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자녀를 바로 가르치고 그리고 효도하는 겁니다. 이렇게 교훈을 받은 결과 어떻게 됩니까? 십오 절과 십육 절을 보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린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린다. 또 십팔 절에 보니까 장래가 있다. 또 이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즐거움과 만족과 기쁨이 있다. 그렇게 말합니다. 네, 불신자들이 추구하는 가장 대표적인 세속의 힘은 술입니다. 그래서 밥 먹을 때도 술이고 친구를 만나도 술이고 원수를 만나도 술이고 말이죠. 네, 심지어 뭐 영화 보러 들어가는데도 술을 가지고 들어간다고 그래요. 네, 그래서 어떤 극장에는 그런 주의를 준답니다. 영화 보러 들어가면서 술을 가지고 들어가지 마라. 그런가 하면 또 영화 보는 도중에 술을 파는 데도 있답니다. 참 별일이죠. 그 극장이 옛날 극장이 아닌 거죠. 이렇게 술에 대해서 사람들이 얼마나 집착합니까? 이것이 현실의 중요한 모습입니다. 그러나 술은 인간에게 기쁨을 줄 수 없죠. 인간에게 만족과 기쁨을 주시는 분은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진정한 기쁨과 만족감은 존재하지 않아요. 뭘 가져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옷을 입어도 그것 때문에 기뻐하고 만족하는 건 잠깐이죠.
돈을 많이 주고 뭐 비싼 파마를 했다고 하더라도 그게 뭐 얼마나 만족감을 주겠습니까? 며칠이나 가겠습니까? 술을 마시면 인간의 대뇌 중추신경을 장악당합니다. 전두엽 뒤쪽으로 있는 신경인데 아주 고급스러운 행동을 하게 만들어요. 인사를 하고 예절을 지키고 또 말도 조심하고 상대를 존중해주고 이런 행동을 하게 만듭니다. 근데 그 부분이 장악당해버립니다. 포엘유라고 하는 독특한 화학성분이 생깁니다. 술을 마시면. 근데 그게 중추신경을 마비시켜버려요. 그러니까 뭐 애도 없고 어른도 없는 겁니다. 함부로 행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길거리에도 보면요, 양, 그, 이 구두 벗어가지고 양말까지 벗고, 그리고는 길거리에 누워 자는 사람이 있습니다. 방인 줄 아는 거죠. 근데 정신 나간 사람으로 만들어 놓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술을 좋아해서 안 되고 술 취해서 안 되고 술에 이끌려서는 안 됩니다. 너희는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에베소 육 장이잖아요. 그래서 술에 장악당하고 나면 아무리 훌륭하고 인품이 있고 지성이 높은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인간으로서의 통제력을 잃어버립니다. 오죽하면 술 먹으면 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리스도인이 합당치 않습니다. 오늘 말씀의 권고를 기쁘게 받아들이고 여호와를 경외하고 자녀들을 바로 가르치고 효도에 힘써야 합니다. 이러면 하나님을 기뻐하시고 우리의 장래를 책임져 주시고 즐거움과 만족과 감사가 넘치는 축복의 삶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생활로 하나님을 즐겁게 해드리는 존귀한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마음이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길을 걸어갈지라도 성령님께서는 담대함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은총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힘들다고 인간의 방법을 사용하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기다리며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며 하나님의 복 주시기를 기다리는 깨어있는 성도들, 존귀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경외하기를 힘쓰고 자녀를 바로 가르치고 효도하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절대 순종하는 모습을 온 세상에 드러내는 귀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아버지, 이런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고 하나님의 장래를 책임져 주시고 즐거움과 만족으로 우리의 인생을 꽃피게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한 심령 심령을 기억하시고 마음의 기쁨과 만족을 주시고 예수 믿는 사람의 승리를 주시고 온 가족의 성령 충만하여 형통케 하여 주옵소서. 자녀들이 부모의, 부모들의 믿음을 승계받게 하시고 가정이 하나님의 은혜 위에, 은혜 위에 굳게 서는 놀라운 역사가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도 기도의 새 능력을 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합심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한 하나님 앞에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엎드려 기도하며 하나님을 경배하도록 귀한 은혜 베푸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의 성령께서 능력과 권능으로 임하여 저와 성도들을 사로잡아 주시고 그 입술에 간절한 간구와 기도와 청원이 하나님.